저는 고려대학교 기술경영전문대학원 송인규 겸임교수고요. 인큐텍의 연구소장이기도 합니다. 제가 주로 하는 일은 학교에서는 기술과 관련된 투자와 M&A 강의를 하고 있고, 인큐텍이라는 회사를 통해 가지고는 기술 분야에 있는 유망한 스타트업들을 발굴해 가지고 컨설팅을 해서 유니콘으로 만드는 일을 하고 있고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세미솔루션입니다. 저희는 주문형 반도체 전문 기업이고요. 그 반도체 기술 개발 기술을 활용을 해서 embedded system, IoT device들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 그 고대 병원과 함께 그 범부처 사업으로 함께하게 되었고요. 저희는 다중 생체 신호 송수신 단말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.
예, 저는 오썸피아의 CTO를 맡고 있는 유진양입니다. 오썸피아는 AR, VR 전문 업체이면서 감성공학을 이용한 그 인간들의 어떤 감성평가를 전문으로 하는 기업입니다. 저희들이 이제 헬스케어 분야에서는 그 상지재활기를 현재 개발 중이고요. 그다음에 그 치매 환자들의 그러니까 인지기능 평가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.
저희는 체성분 분석기로 잘 알려진 의료기기 제조기업 인바디에서 왔습니다. 이번 모임에서는 저희 인바디 체성분 측정과 또 근력 측정 그리고 밸런스 측정을 통해서 낙상 위험도나 근감소증에 대한 중요한 분석을 담당하려고 이곳에 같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팀엘리슘의 대표 박은식입니다. 저희는 3D 카메라를 활용을 해서 사람의 신체를 분석을 해서 그 스캔된 그 3D 정보를 가지고 근골격계 이제 전반적인 그 진단에 필요한 관절 가동 범위 ROM이나 또 자세를 측정할 수 있는 그런 지표들을 정량적으로 이제 결과 도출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테크온일의 연구소장 서정훈입니다. 저희는 그 고대 개방형 실험실의 의사창업을 통해서 설립된 기업으로서요. 그 초음파 치료기 기반의 그 관절염이나 건염 치료를 위한 어떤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. 고대 병원과 협업을 통해 가지고 저희는 지속적인 그 제품 고도화와 사업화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자 합니다.